김민재님, 한국에서는 어떤지 몰라도 이탈리아에서 납치는 범죄입니다. 그러니 이제 아브라함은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나폴리가 에이에스 로마 원정 경기에서 이긴 뒤 김민재의 개인 에스엔에스에 달린 댓글입니다. 로마 폭격기라고 불리는 로마의 아브라함은 백구십오 센티미터의 거대한 피지컬을 앞세워서 지난 시즌 세리에이에서 열일곱 골을 넣으면서 득점 순위 사 위에 올랐던 스트라이커인데요. 김민재는 로마전에서 아브라함을 전담 마크에 육십삼 분 동안 슈팅 한 개로 막아냈습니다. 자신보다 큰 아브라함을 몸싸움으로 이기면서 광고판 너머로 날려버리는 장면까지 연출해 정말 완벽하게 상대를 제압한 김민재였습니다. 라 레퍼블리카는 아브라함을 아예 지워버린 김민재를 향해서 엄지를 치켜들었습니다. 상대 공격수가 통과하지 못했다. 아브라함과의 결투를 지배했다라면서 김민재가 상대 공격수와의 맞대결에서 완승을 거뒀다고 평가했습니다. 이탈리아의 삼 대 스포츠 신문들도 모두 김민재에게 칠 점 이상의 평점을 주면서 김민재의 로마전 활약을 고평가했습니다. 투토 스포르트는 로마의 슈팅 개수를 언급하면서 만약 상대팀의 유효 슈팅이 제로에 수렴한다면 이건 수비수의 활약이 특출났다는 것이다 라면서 로마의 공격을 봉쇄한 김민재를 극찬했고, 가제타 델로 스포르트는 김민재에 대해 속도든 제공권이든 누구도 김민재를 놀라게 할 수 없었다라면서 김민재의 안정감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코리엘레 델로 스포르트 역시 김민재에게 김민재는 이따금씩 혼자서 모든 걸 한다. 그러기 충분하다는 듯 말이다 라면서 김민재의 수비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탈리아 삼 대 신문 중 투토 스포르트가 가장 높은 평점인 칠 점 오 점을 줬고 가제타와 코리엘리는 모두 칠 점을 줬네요. 이탈리아 평점 체계는 꽤 엄격해서 영국으로 치면 일 점씩 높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즉 김민재는 팔 점 이상이라는 거죠. 이런 대활약에 힘입어 영국의 축구 전문 매체 포포투가 선정한 전세계 센터백 탑 텐에 김민재가 당당히 이름을 올려놓게 되었습니다. 올해 칠월에 나폴리 합류한 김민재는 리그에서 열 경기, 챔스에서 네 경기에 출전해서 총 열네 경기밖에 뛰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경기에서 뛰어난 수비력으로 나폴리의 무패 행진을 이끈 김민재는 세 달 만에 전세계 탑 텐 수비수가, 와, 놀랍네요. 네. 나폴리 수비의 심장이 된 김민재는 게임을 읽는 눈이 훌륭하고 공격수에게 향하는 패스 차단 능력도 뛰어나다. 뿐만 아니라 김민재는 공격수의 등 뒤에서 공을 잘 뺏어내고 나폴리의 만개한 공격수들을 향해 전진 패스를 뿌려주기도 한다. 김민재는 올해 칠월에 나폴리 합류했지만 벌써부터 유럽의 최고 엘리트 클럽으로 이적할 것이라는 소문이 무성하다라면서 이 매체는 김민재를 세계 최고의 센터백 텐 안에 뽑을 수밖에 없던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그리고 김민재는 세리에A 선수 중 유일하게 이 명단에 이름을 올린 선수였죠.
코리에레 델로 스포르트의 편집장인 이반 차차로니는 이탈리아 생방송에 출연해서 김민재에 대한 극찬을 쏟아내기도 했습니다. 로마는 공격을 몇 차례밖에 펼치지 못했고 그것을 예상했다. 김민재는 쿨리발리보다 퍼포먼스에서 강하다라면서 로마의 공격을 완벽하게 막아낸 김민재가 쿨리발리보다 더 뛰어나다고 평가한 겁니다. 어떤 팀이 나폴리를 상대로 열 경기를 하면 아마 여덟 번을 패할 것이라면서 나폴리가 이번 시즌 보여준 경기력에 대해서 매우 고평가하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나폴리는 로마전 승리로 인해서 십일 연승에 성공하면서 천구백팔십육 년 마라도나 시절 기록을 따라잡았는데 마라도나가 이끌던 나폴리는 그 시즌에 세리에아에서 처음으로 우승을 하게 됩니다. 김민재 합류 이후 무패를 달리는 나폴리가 삼십삼 년 만에 우승에 가장 가깝다고 하는데 김민재가 마라도나의 전설을 재현하면서 나폴리 우승을 가져다 줄 것만 같은데요. 다가오는 목요일 새벽 네 시에는 레인저스와의 챔스 경기가 있습니다. 원정에서 삼 대 영으로 대승을 거둔 만큼 홈경기에서는 김민재 헤더 득점까지 충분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네, 김민재 파이팅! 나폴리 화이팅! 우승 가자! 이상 흰수염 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